저 감기가 좀 왔어요. 그러니까 목소리가 좀 이상해졌어요. 그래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감, 갑자기 감기가 왔어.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우리 주님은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심령을 하나님 앞에 바쳐주는 걸 좋아합니다. 회개해 주는 걸 좋아합니다. 회개하고 여러분들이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가 짓고 내가 죄 짓고 내가 남을 미워하고 내가 남을 어? 정죄하고 이랬던 모든 것들이 전부 죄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회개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걸 회개하지 아니하고 자꾸 달라고만 하니까 자꾸만 뭐 물질 주세요, 뭐 주세요, 재산 주세요, 뭐 주세요, 뭐 주세요 하니까 자, 주님이 줄 수가 없는 거야. 어. 자, 물그릇이 깨끗하게 씻어져야 물을 담잖아요. 그죠? 근데 물그릇은 아직 씻어지지도 않았는데 자꾸 담으려 그러니까 물이 너무 더러워서 못 먹어. 그러니까 뭐가 들어오겠어요? 그죠? 그 속에는 마귀만 가득하게 들어와서 그래, 내가 이렇게 어, 너들은 좋은 물을 먹기를 원하는데 웃기고 앉았네. 네 그릇에는 좋은 것이 들어갈 수가 없어. 그러고는 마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 주의 성령이 내 심령 깊은 속에 들어와야 되는데 자, 마귀가 내 심령 깊은 속에 들어와서 점령을 했으니까 자, 하나님 앞에 지금 주님의, 주님을 믿는다고 보십니까? 뜰만 바른다고 보십니까? 뜰만 바른다고 보죠. 그러니까 뜰만 바른 사람만 돼야 되겠습니까? 아니면은 내가 정말로 깨끗하고 청결하고 온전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가 내게 덧입어지는 것이 참 중요하죠. 그죠? 그렇게 덧입어지면은요, 잘못된 것도 용서가 되고 또 뭐가 또 상대방이 잘못했는데도 내가 또 아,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자꾸 물러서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그릇이 씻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내 문제만 해결받으려고 그러면은 안 돼. 고집이 먼저 들어와. 아집이 먼저 들어와. 자존심이 먼저 들어와. 그래가지고 자존심이 꽉 들어오고 내 고집이 들어오니까 남의 말은 들어오질 않아. 남의 말은 내게 안 들어와. 나는 좋은, 좋게만 하는데 저 사람이 나를 찔러. 이렇게만 오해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coughs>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자꾸만 뭐를 이렇게 접하는 거를 하나님 원하시더라고. 그래서 한번 해보는데 참 보니까 해보니까 아, 회개거리가 참 많더라고요. 어, 엄청난 회개거리가 많고, 아, 나는 이 사람보다가 이 사람들보다가 내가 막 정신없이 했어도 미안한 생각만 들더라고. 미안함. 내 손이 좀 빠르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이 사람들한테 더 좀 잘해줬으면, 더 부지런히 해줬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내, 나를 자책을 자꾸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내가 모든 것을 나를 버리지 않고 나를 안고 있으니까 이게 이래지는구나. 그런 회개가 열어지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참 이렇게 이 말씀을 읽으면서 뭔가는 세상과 접을 해서 뭔가는 깨달아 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한번 접해 봤거든요. 근데 역시라도 내가 정말로 진심으로 해준다 해도 상대방에서는 진심으로 해줘도 부족한 거야. 그러니까 그 부족한 것을 그 사람은 채워질 수가 없어. 왜? 욕심이 잉태한즉 사망을 낳거든. 욕심이 있으니까 막 더 빨리 해주기를 원하는 거라. 그러니까 이걸 내려놔 버리면은 어머나 이렇게 열심히 해줬는데 고마워 감사해 이러는데, <clears throat> 그런데도 내가 왜 이 소리를 하느냐 하면요, 오늘 우리 주님 앞에도 자꾸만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양부가 돼야 됩니다. 내 고집만 자꾸 내세워가지고는 절대로 주님이 나를 이끌어주지를 않는다 이 말입니다. 주님께서 내가 그 언제든지 여기서 물질이 올라오던가 하면 이 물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물질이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기도가 중요하다 그랬죠? 자, 기도도 주언부언하는 기도는 주님은 듣지 않습니다. 한마디 기도를 한다 그래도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내 심령 깊은 속의 거를 끄잡아내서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래, 네가 낮아지기를 원하는구나. 네가 겸손하기를 원하는구나. 네가 이 땅에서 너만은 죽고 주 예수 그리스도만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하는구나. 그럴 때 주님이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의 손을 잡아주리라. 내 손을 잡고, 자, 어떠한 환난 속에든지 어떠한 연단, 연단 속에든지 어떠한 풍랑 속에서라도 내 손만 잡으면 주님이 산다고 하십니다. 자, 주님이 배 밑에다가 배 밑에 가서 주무시는데 파도가 막 일어나니까 제자들이 주님을 깨웠잖아요. 주님을 깨울 필요가 없이 내 자신을 내려놨으면, 내 자신을 내려놓고 나를 한풀 더 꺾으면은 하나님께서, 자, 안 보고 계시겠습니까? 예수님이? 뱀이창에 주무시는데 안 보고 계시겠어요? 그죠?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보고 계시는데 저 권점이가 어찌 꺾지 않고 어찌 좋은 것만 나만 이기주의자로 자꾸만 자꾸만 받기만 원하는가. 주님이 애가 타는 거예요. 그래서 파도가 일어나는 거예요. 고생을 해봐라 이거요. 파도가 쳐봐라 이거요. 막 치니까 정신이 있어 없어? 죽게 생겼으니까 정신이 있어 없어? 그게 누굴 찾아야 돼? 죽은 거 뒤 죽을 지경이 돼 있겠네. 예수님 찾더라고. 어. 죽은 거 막 부처님 찾다가 그만 막 죽을 지경 돼 있겠네. 그만. 아이고 예수님 날 좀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날, 날 좀 살려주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우리는 모시고 사는 우리가 얼마나 행복자입니까? 얼마나 축복자입니까? 예수를 모르고 사는 사람은 예수를 믿고 예수를 의지하고 주님을 의지할 때는 행복자가 되는 거고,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뜰만 밟고 주일날 의무적으로 교회를 나오고 의무적으로 헌금하고 의무적으로 하는 거는 여러분들 하나님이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러잖아.
왜 여러분들이 주는 거, 여러분들이 주는 십일조, 감사, 이런 모든 것들을 내가 닦았으면 나는 충분히 펑펑 쓸 수 있어요. 근데 쓸 수가 없는 것이 이거를 올려서 하나님 보좌 앞에 올려서 여러분들의 창고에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뜰을 밟지 말고 성전을 밟으라는 겁니다.
아멘.
성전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 심령에.
내 심령에 있지요.
아멘.
내 심령에 있는 것을 다듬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듬지 아니하고 첫날 만날 평생을 교회를 다닌다고 권사가 되고 전도사가 되고 목사가 돼도 아무 소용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심령을 다듬고 내 심령이 다듬어지고 내 심령이 하나님 앞에 합한 자가 되어야, 그래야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하고 주님이 나를 손을 잡아주고 이끌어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뭐 아유 윤나나 이거 좀 가져와 이래. 그 왜 그거 놔두면 되지 왜 가져와? 그럼 이게 고집이요 아니요?
고집, 고집, 네,
어? 고집이지? 아, 그거 놔둬 이러면은 아, 예, 그거 놔둘게요. 이게 하, 타당치 않은 거야.
아멘,
여기 놔두면 안 되는 거야.
아멘.
그런데도 여기 놔두면 여기 놔둬. 그런데도 여기 놔두면 안 돼요. 그리고 주차하고 있어. 그러면 지금 그럼 주님이 보시기에 어떻겠어?
아이고야.
이쁘겠어? 밉겠어?
밉죠.
밉지?
네, 네,
어? 자 봐라. 우리가 이 꽃도 말이야. 얼마나 이쁘냐고 꽃이. 이렇게 이뻐도 자 요렇게 돌려놓은 게 이쁠까? 이렇게 돌려놓은 게 이쁠까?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나를 꺾으려 그러면은 에이 이거는 이렇게 돌려놔서 안 이뻐. 이렇게 돌려놨어. 그런데 에이 이거는 아니야. 다시. 그러면은 이거 손댔던 사람은 기분이 어떨까?
안 좋지죠.
기분 나쁘겠지, 그죠?
네,
그게 내 자를 안 꺾는 거예요. 어, 아 돌려놨을 때는 이유가 있구나.
이거를 돌려놨을 때는 이유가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요, 믿음 생활하는 게 이 세상에서 사는 게 자꾸 이렇게 살면서 그 삶의 속에서 주님을 찾을 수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경 속에 다 있는 걸 우리가 움직여요.
아멘.
성경 속에 없는 걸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 이거를 지금 여기다 갖다 놨으니까 좋아, 나빠?
안 좋지.
안 좋지요? 그럼 치워야 돼, 놔둬야 돼? 치워야 돼, 놔둬야 돼?
치우고.
치워야 되지. 근데 내버려둬 그랬어.
그냥
그럼 내버려둬야 돼, 치워야 돼?
내버려둬.
내버려둬야 되겠지, 그죠? 자, 이게 내가 생각에는 아니야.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 이 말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보기에 아니야. 그거는 내가 생각할 때는 아닌데 주님은 그렇게 하래. 그런데도 주님이 그래 하라 그랬으니까 그냥 가자. 그대로 순종하면 환난이 오고 풍랑이 오고 가시밭이 오고 옵니다. 아리랑 고개를 올라가려면 구슬 가져 땀이 막 쭉쭉쭉쭉 쏟아집니다. 그러나 주님이 가랴. 그 길을 가랴. 뭐 가야 돼. 어, 짊어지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다 보면은 아하, 네가 나에게 순종했구나. 네가 나를 순종하는구나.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그랬죠?
아멘.
어, 그래서 주님은요, 잘 되는 것만 시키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환난받고 연단받고 풍랑받고 막 가시밭에 가고 여러분들이 막 그냥 자갈밭에 가서 발바닥이 뚫어지고 이런 것을 시킵니다. 일부러 시킵니다. 왜? 순종하나 안 하나 주님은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죽게 생겼어. 그러면 주님이 내 명령을 네가 생명을 바쳐가며 순종했으니 내가 너를 건지리라.
아멘.
하나님이 큰 축복을 여러분들에게 주면서 너는 내 자녀야. 환난 속에서도 연단 속에서도 풍랑 속에서도 세상이 다 뒤집어져도 내가 너를 붙들리라.
아멘.
그래서 붙들.
그래서 노아 할아버지를 붙들었어.
네.
어? 얘가 가냐고. 멀쩡한데 저 산꼭대기다 갖다가 배지라 그런데 얘가 가 안 가지? 절대 안 가잖아. 그러나 순종했잖아.
네.
순종해서 살렸어, 안 살렸어?
살렸어요.
살렸죠? 그러니까 주님은 인정되지 않는 거를 하라고 합니다. 할 때에 그걸 순종할 때 주님은 분명히 복을 주려고 그걸 엉뚱하게 엉뚱하게 순종을 하라고 합니다. 어. 그 한 날 기도를 하는데 하도 우리 교인들이 뭐 식당 갈 게 힘이 들어, 뭐 어딜 갈 게 힘이 들어. 옛날에 나도 했는데 괜찮던데 할만하던데. 그래서 시간도 있고 그럼 나도 한번 해보자. 내가 겪, 겪고 내가 접해가지고 아, 양떼들에게 아, 이러이러한 걸 가르쳐야 되겠구나. 가서 점심도 안 먹고 쇠가 빠지게 설거지를 해주는겨. 근데 어저께는 네, 다섯 시간 해달라 하지 여섯 시간을 해달라. 얼마나 손님이 가서 들이대는지. 그래 나는 돈 받을 생각 안 하고 그냥 이 일이 끝나야 가지. 어떻게 가겠냐. 그러니까 그, 그 집에서 그러더라고. 참 좋으신 분이라고. 돈을 바라보지 않고 돈을 바라보지 않고 이 일만 향한다 이거야. 그러더라고 날 보고. 그래서 내가 아니 난 돈 벌러 온 게 아니다. 돈 벌러 온 게 아니고 이걸 바라봤을 때 내 속에 있는 죄를 씻기 위해서 왔다. 그러니까 좀 딴 사람하고 조금 틀리대. 아니 남집 설거지를 하면서 우째 죄를 씻기 위해서 왔다 그래. 야, 보니까 시골인데도 밀고 들어 밀고 들어. 그렇게 냉중에는 못 당할게네. 영업 끝났습니다 하고 표를 갖다 거기다 붙이더만. 이래 갖다 붙여놓고는 이제 설거지를 하고 정리해놓고 밥을 먹더구만. 그래 이제 다 먹고는 이래 또 다시 들어가. 그렇게 또, 또 한 보단 또 들어오는 거야.
내가 그래서 아 그래 맞아. 우리도 기도하는 시간이 있고 쉬는 시간이 있구나. 그래서 이런 모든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 어저께도 두부를 한번 주길래 싣고 연락에 집으로 왔어. 그래 집으로 왔는데 날 보고 또 오시면 안 돼요. 근데 나 힘들어서 못 갈 것 같아. 힘들어서 아주 그 집은 손님이 유달리 많더라고. 엄청나더라고. 근데 뭐, 뭐요? 된장찌개도 먹어보니 맛대가리가 하나도 없고, 순두부도 먹어보니까 맛대가리가 하나도 없고, 청국장도 먹어보니 맛대가리가 하나도 없고, 비지찌개도 먹어보니 맛대가리가 한 개도 없어. 근데 뭔 놈 손님 그렇게 들이대겠어. 그래서 그것도 그 사람 축복이요. 그 왜 이 소리를 하느냐? 우리는 주님을 잘 섬기기만 하면 아닌 것 같으나 내가 볼 때는 아니야. 아닌 것 같으나 자, 그걸 주님의 명령이라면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네가 성전 뜰을 밟는 것이 아니라 너는 내 자녀요, 내 품에 들어오는 내 보장된 자녀라는 걸 주님은 말씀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음,
주님은 왜 숫양의 피와 그 조그마한 양을 얘기를 하지? 오늘 주님이 많은 돈을 내놓으라고 했어요?
아니요.
아니죠?
아멘.
돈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여기는 돈을 올려가지고 해결받는 게 아닙니다. 순종해서 해결받는 것입니다.
아멘.
순종을 해야 해결받아요.
아멘.
원수도 순종하면 물러가게 되어 있고,
아멘.
환난도 순종하면 물러가게 되어 있고, 풍랑도 순종하면 물러가게 되어 있고. 근데 나를 내세우면 절대로 안 물러가. 어, 나를 내세우면은 자꾸 환난이 와. 내게로 파도가 와. 자꾸 와 덮으니까 뺏겨주면 또 덮고 뺏겨주면 또 덮고. 그러니까 나를, 나를 못 내삐리 그래. 나를 못 내삐리 그래. 어. 나를 내삐리면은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넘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자, 아, 십육 절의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봅니다. 너는 스스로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업을 버리며 악행을 그치고.
스스로 하라 그랬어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스스로.
스스로 하라 그랬죠?
아멘.
스스로 뭘 버리라고 그랬어요?
나를.
악행을 버리라고 그랬죠?
아멘.
악행을 버리는 거 뭐예요? 내 고집을 버려야 돼.
아멘.
악행이 딴 게 없어요. 내 고집, 내 아집, 내 자존심, 요거 때문에 악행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요거 없으면 절대로 악행이 없습니다.
아멘.
이해 가십니까?
아멘.
자, 그 밑에 읽어봅니다.
선행을 배우며 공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자, 어려운 사람을 쳐다보면서 외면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요.
아니죠.
아멘.
어려운 사람을 돕고, 도우려면 어떻게 해요? 내 자를 버려야 돕죠.
아멘.
내 자를 버리지 않고는 못 도와요.
아멘.
나 첫째도 둘째도 내 자입니다.
아멘.
내 고집입니다.
아멘.
내, 내가 귀를 청소를 해야 돼. 귀를 청소를 해야 돼.
아멘.
아, 귀를 청소를 해야 돼.
아멘.
백날 천날 여기서 짓거리고 여기서 떠들고 여기서 욕하고 야단쳐도요, 안 들으면은 소용이 없습니다.
아멘.
여기서 예수님이 서가지고 여러분들이 안질뱅이가 됐는데 여러분들을 일으켰어요. 걸어갔어요.
아멘.
그래도 내 고집과 내 아집이 있으면 이거는 내가 잘나서 안질뱅이가 일어섰어. 나 걸어가. 예수님이 고쳐준 게 아니야. 내 고, 내 맘이야. 내 맘, 내 축, 내 복이야. 그러면은 주님이 보실 때 이쁠까요? 미울까요?
음.
어?
음.
자, 주님이 내가 걷지 못하는 거 살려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걸어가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요만침 하나님 나 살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영광을 돌릴 때에 주님께서 저걸 환난을 줬는데도 감사의 영광을 돌리네. 그러면은 요만한 걸, 자, 감사를 돌렸는데 주님은 이만한 거를 나에게 주는 거야.
아멘.
어. 그래서 나의 자를 버리라는 겁니다.
아멘.
내 자가 얼마나 센지 말도 못해요. 어. 내가 어디 가서 뭐를 하려 그러면은 내 자가 너무 세기 때문에 그래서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내가 물러서면 싸움이 없어. 어. 아무리 싸움이, 싸움을 하려고 해도 싸움이 없어. 어. 근데 봐요. 어떨 때는 내가 이래 보면서 막 심하게 사람들한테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도 그 사람들이 심하게 한 사람들이 더 나를 좋대요. 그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내가 심하게 했어요. 예를 들어서 윤나이가 참 착한데 착한 일을 했는데 윤나이를 내가 시궁창에다 줄여놓고 밟아버렸어. 그런데 나를 좋대. 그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뭘까요? 나를 버려서 주님을 바라봤다는 뜻입니다. 나를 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주와 함께 하니까, 주님이 함께 하니까, 자, 내가 어떠한 소리를 한다 할지라도 그의 귀에는 좋은 소리를 듣기고요. 자, 여기 한 마리가 이리 올라앉았는데 고리 아파 살겠어? 요걸 한마디 되게 끌어부었어? 야단을 쳤어? 야가 아이고 저래 잘 보이겠네, 도망가야 돼. 떨지. 머리가 가뿐해 안 가뿐해? 가뿐하지, 그죠? 그러니까 근데 이상한 여자요. 그래서 욕을 해도 좋고 때리도 패줘도 좋고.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이게 증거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이 어떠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이 속에서 악이 나가는 게 아니고 저 사람을 도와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상대방이 화가 나지 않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잘 생각하시면서 오늘 이 말씀을 상고하시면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도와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 단풍철이 돼가지고 단풍철이 돼가지고 막 어제도 보니까 관광차가 막 한 삼십 대는 왔다 갔다 하더라고. 단양에. 어, 아따, 뭐 엄청나대. 응. 근데 우리는 저 천국이 있기 때문에, 우린 저 천국을 향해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막 화려한 거, 어, 원치 않는 줄 믿습니다. 자, 십팔 절을 읽어보자. 여호와께서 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아멘.
뭐 할 때? 뭐 할 때 이렇게 되죠?
기도할 때, 기도할 때.
어? 회개하고 나를 버릴 때,
아멘.
나 딴 사람 귓방망이를 한 대 툭 쳤는데 쳤을 때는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야.
아멘.
그런데 아이고 때린 사람한테 아이고 손바닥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럼 미친 사람이요? 안 미친 사람이요?
미친 사람.
미친 사람이지, 그죠? 어. 아, 귓방망이를 사정없이 한 대 맞았는데. 근데 아이고 나를 때린다고 얼마나 손바닥이 아팠겠어. 아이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런다면은, 그런다면은 자, 그 사람이 미안해 할까요? 고마워할까요?
미안해.
미안해 하겠지, 그죠? 그러니까 아무리 아무리 상대방이 못됐어도요, 내가 물러서면은, 내가 한 발만 물러서면은 상대방은 못됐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귀도 물러서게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여러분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생각할 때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들의 아직까지도 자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내가 있습니다. 나를 아버지 버리지 못합니다. 하나님 버려서 주님이 나를 보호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갈 수 없고 내 능으로 갈 수 없는 거 주님의 힘으로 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시고 인도해 줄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